자, 저희 옥수수 밭인데 <laughs> 처음에 이렇게 어우 뭐 이렇게 잘 자라나 이렇게 기분이 좋았는데 지금 한 키가 이 미터 이상으로 다 컸어요. 에? 제, 저보다 지금 다, 다 저보다 키가 커요. 근데 좋아할 일만은 아닌 게 이게 꽃이 피고 옥수수가 밑에서 이제 수염이 달려 이제 위에서 이제 꽃대가 올라서 꽃이 떨어지고 해가지고 이제 밑에 옥수수가 달려야 되는데, 아 이거 그때 이거 <laughs> 저 뭐야, 복합비료 영양제를 너무 많이 줬나? 에? 그래서 그런지 이거 뭐 꽃은 안 보이고 그냥 키만 허우대만 멀쩡 또 계속 올라갑니다. 이게. 응? 허우대가 멀쩡해가, 멀쩡한 놈이 왜 이래 막 이러잖아요 우리가. 키 빼기만 그냥 확 커가지고 자라진 않고 저기 뭐야 꽃은 안 피고 지금 계속 무슨 소사료 같이 그냥 크고 있어요. 이게 웬일인지 모르겠네. 지금 너무 커가지고, 예? 풍, 이거 내가 뭐 소도 아니고 이거 뭐 키워가지고 이거 뭐 먹을 게 있어야 뭐 기뻐하지. <laughs> 예, 지금 옥수수 봐서 현실이 이렇습니다. 지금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그 와중에 달팽이가 보이네요. 달팽아, 왜 그런 거니? 어? 네가 좀 얘기 좀 해봐라. 왜 이렇게 키 빼기만 크고 이렇게 열매가 없는 거냐? 어? 이거 뭐 양분만 쪽쪽 빨아먹고 이거, 에? 열매를 안 내오, 안 내놓으니까, 네, 아주 마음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 야, 달팽이 보세요. 오랜만에 보는데 진짜 더듬이가 이렇게 보이네요. 저희 밭에는 개구리, 달팽이, 그리고 이렇게 새소리가 보시면 뻐꾸기 소리, 아주 그냥 온갖 새소리로 그냥 가득합니다. 네, 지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달팽이가 제 손바닥에서 오 <laughs> 움직이는데 아주 그냥 슬라이드로 그냥 서서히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달팽이 오랜만에 보시죠? 네, 진짜 잘생긴 달팽이네요. 와, 이렇게 촉수같이 이렇게 더듬이가, 이게 눈이야, 더듬이야. 나도 이게 달팽이 잘 모르겠지만, 예, 참 애들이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학교에도 막, 여기는 시골 학교가 많다 보니까 학교 이렇게 정원 같은 데 보면 달팽이가 많잖아요. 애들이 막 달팽이 막 잡으러 다니고 막 그런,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자, 우리 달팽이 군은 군인지 양인지 모르겠지만, 자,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달팽이 양 자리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까? 달팽이 양이 가기 좋은 장소가 여기 풀이 많은 데가 좋겠구나. 자, 오, 손바닥에서 참 특이한 느낌입니다. 안녕. 자, 어쨌든 이렇게 열매가 없고 그냥 이게 키빼기만 쭉쭉 자라는 거 보면은 네, 마음이 안 좋습니다. 자, 오늘 산딸기가 이제 이번 주면 끝날 것 같아요, 진짜. 음, 완전 과숙. 너무 익었다, 너무. 녹익었다는 표현 쓰죠? 녹익었어. 와, 그래도 저는 부지런히 따먹으니까 이 정도지. 네, 진짜 맛있겠죠. 네, 요런 거는 그냥 한 입에 그냥 씻지도 않고 그냥. 아, 맛있습니다. 네, 씻어서 드세요. 자, 어쨌든 텃밭의 풍경은 풍성하게 지금 정, 절정을 향해 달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구마도 보세요. 이렇게 이제 자, 이제 딸기의 막이 내리고 블루베리도 막을 내리고 있고, 이제 포도와 포도 보세요. 포도. 아, 포도가 아주 그냥 절정을 향해서. 아, 오늘 봉지를 씌워주려고 했는데 토요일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날. 봉지 씌워주려면 좀 신중하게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알알이 그냥 가득가득합니다. 네, 탐스러운 포도. 아, 해가 뜨기 전에 좀 제초 작업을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이쪽은 깨끗하죠? 제가 어저께 풀 작업을 서서호미로 다 했습니다. 네. 자, 단호박 보세요. 쭉쭉 차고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덩굴손 잘라주고 계속 이렇게 꼬아주면 됩니다. 네. 포도 원리랑 똑같아요. 제가 이제 포도나무를 내년에는 제가 이렇게 가지 받은 게 여러 가지지만 이 가지를 다 살려서 거름을, 죄송합니다, 일본말 써서 이빠이 그냥 가득해가지고 여기다 통을 하나 팔 거예요. 거름을 계속 수혈을 하면서 많은, 그러니까 몸집이 크면은 덩치 큰 사람 밥을 많이 먹잖아요. 똑같이 밥을 많이 먹이면서 엄청나게 이제 가지가 뻗은 상태로, 전 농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 나, 제 나름대로 방식으로 키워, 아, 재밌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가지가 엄청나게 많이 자라고 있는데 계속 지금 곁가지만 잘라주고 있어요. 곁가지라는 게 자, 곁가지가 뭐냐면은 요게 곁가지예요. 요게 주가지, 요게 이파리, 요 사이에 나온 거. 요거를 계속 잘라주면서 계속 전진시키는 거예요. 어디까지? 몰라. 저 그, 그 끝은 나도 몰라. 왜냐면 적심을 하기 전까지는 계속 애들이, 예? 끝에 생장점을 요걸 막아버리면은 그냥 거기서 끝이 나는데, 제가 안 막고 계속 키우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늘을 만드는 방법이 이런 거구나라는 걸 저는 깨달았어요. 네. 뭐 별게 있어요. 경험이죠, 경험. 뭐 농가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뭐 시행착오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농구수 이런 거 잘라주고. 네. 잘라주는 이유는 일단은 가지를 키우는 데만 온전히 힘을 쏟을 수 있도록 얘네들이 이게 다 잘라주는 거예요. 엉뚱한 데서 막 힘을 뺏기지 않게. 그래서 왜 너는 이렇게 키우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 마음입니다. <laughs> 다른 거 아니에요. 아이고, 키가 제 마음대로 키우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는 어쨌든 여기를 그늘을 빨리 만들어서, 꼼치가 반그늘에서 자라는 작물들인데 얘들이 너무 햇빛을 많이 보니까 이파리가 빨리 경화되고 부드러워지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게 약간의 그늘 상태에서 자라는 작물들이 쌈 종류나 이런 것들이 더 건강하고 이파리 먹는 그런 작물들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예. 먹기도 좋고 식감도 좋고. 근데 햇볕을 너무 많이 보면은 그게 작물의 상품 가치를 떨어뜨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포도나무 멋지게 지금 제가 키우고 있으니까 나중에 멋진 이 포도나무의 모양을 보시고 어 나도 저렇게 키워봐야지 하고 아이디, 아이디어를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곁, 이게 보세요. 줄기하고 이파리 사이에 요 곁가지, 토마토에서도 곁가지가 나오죠. 곁순. 곁순은 계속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 자르는 것도 재밌고. <laughs> 자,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지금 보면 줄기가, 예? 줄기라는 게 이게 어마어마하게 제가 지금 몇 개야 이게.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개 줄기를 이 한 나무에서 받은 거예요. 보통 그 두 줄기만 받아가지고 T자로 딱 한 다음에 저기 우리 거봉처럼, 우리 거봉씨, 이 거봉처럼 키우는 게 일반적인 포도 농가에서 이렇게 키우는 방식이잖아요. 이렇게 T자로 받아서 쭉 그냥 이렇게 양쪽으로. 근데 저는 지금 T자가 아니라 부채꼴, 부채꼴 형식으로 지금 받아가지고, 예. 어쨌든 이 포도의 양분을, 예, 감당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상태로만 된다면 가지가 많아도, 근데 나중에 열매는 더 많겠죠. 열매 엄청나게 많은데 제가 유튜브에서 봤어요. 나무 하나에서 뭐 포도를 몇천 송이? 왜? 이야, 그거 완전히 무슨 진짜 무슨 농촌진흥청 그런데 제가 교육센터 그 영상이지만, 그리고 또 고추를 삼 년 사 년을 키우는 거 봐요. 고추가 아니라 고추나무더라고. 완전 고추도 그렇게 키우더라고요. 이렇게 우리는 한번 키우고 뽑아버리고 또 다시 내년에 또 심잖아요. 그게 아니야. 예. 그러니까 작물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이렇게 텃밭의 중심에 있는 이 포도나무 두 개를, 네, 그렇게 해서 멋지게 키워보고, 그 밑에서 또 곰치가 잘 자라게 하고, 또 왕산딸기도 이렇게 계속 내년에는 엄청나게 지금 제가 이 재식거리 일 미터로 했는데 고사도 육십 센티미터로 해가지고 하, 서로 겹치고 부대치고 이렇게 하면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공간을 최대한 뭐 다 뭐 도전이고 경험이죠. 예, 하다가 이렇게 안 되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이제 깨닫고 배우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니까. 네. 자, 어쨌든 지금 뭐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포도밭까지 왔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한 실험과 다양한 또 이렇게 도전을 해보셔가지고 더 텃밭을 재밌게 가꾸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옥수수가 빨리 꽃이 좀 나와서 밑에 꽃가루가 떨어지면서 밑에 있는 거기하고 이제 얘들 수정이 그렇게 돼가지고 열매가 맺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돼서 꽃이 보이질 않아. 아니, 꽃이 올라와야 되는데 보이질 않아. 옥수수 꽃 아시죠? 예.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달랑달랑 이렇게 돼가지고, 예? 그 여리여리한 그 녹색의 그 꽃가루 같이 생긴 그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 답답해 죽겠습니다. 다른데 막 보여가지고 이미 열매가 맺혀져 있는데 우리는 이거 무슨 진짜 소사료 주기 딱 좋려. 가축도 없는데 지금.
자, 어쨌든 기대를 해봐야죠. 지금 토마토가 엄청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계란, 칼슘 제가 빻아가지고 그동안 이렇게 잘 말렸던 거를 이렇게 다 화분에다가 삼십오 개, 삼십칠 개, 거의 사십여 개의 그 화분에다 다 줬어요. 자, 이제 조만간 이제 토마토가 아주 엄청나게, 예, 아, 여기는 안 못 줬네. 아이고. 자, 어쨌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